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준비한 물품들, 그리고 두로왕 히람을 통해서 공급받은 재목, 그리고 인력들, 특별히 그 가운데 놋쇠 대장장이 히람의 도움을 받아서 성전 외부, 내부 모든 공사를 마쳤죠. 그리고 그 만들어진 모든 것을 성전에 있어야 할 곳에 배치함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자신 혼자 한 게 결코 아니고, 또 팔 장 오늘 십일 절 있고 십이 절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셨다라고 솔로몬이 고백할 정도로 뭐 솔로몬이 한 게 아니다, 또 다른 사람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완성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외적인 또 그리고 형태적인, 그러니까 형태적인 그 성전으로는 완성이 되었죠. 그러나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진정한 완성은 언약궤가 성전 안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진정한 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적이나 형태적으로는 규모를 갖추게 되죠, 성전으로서. 그런데 오늘 여호와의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김으로써 내적이고 또 실제적인 성전의 완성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팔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 안으로 모셔오기 위해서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소집을 하죠. 솔로몬은 다윗성 곧 시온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려 할 때에 아버지가 했던 그 실수를 기억했던 것 같아요. 다윗은 성전을 옮기려 할 때, 아니, 그 여호와의 언약궤를 옮기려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수레에 실어서 언약궤를 옮기려 했죠. 사무엘하 육 장 삼 절부터 칠 절까지 보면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언약궤를 다시 모시려 할 때에, 회수하려 할 때에 수레에 싣게 하였고, 그 수레에 실어서 옮기다가 소가 뛰노니 언약궤가 넘어지려 할 때 웃사가 손을 딱 대죠. 그래서 웃사는 그 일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아버지의 실수를 똑같이 밟지 않으려고 솔로몬은 언약궤에 대한 하나님의 규정, 즉 언약궤를 옮길 때는 궤를 메고 옮겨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신실하게 따릅니다. 삼 절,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갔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궤를 옮길 때는 메고 옮겨라고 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지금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길 때에 궤를 매게 했다라는 것이죠. 언약궤의 운반은 레위인 가운데서도 고핫 자손에게 주어진 임무입니다. 고핫 자손. 그들은 언약궤에다가 덮개를 덮는다든지 또 벗긴다든지 또 언약궤를 실제적으로 돌보는 일을 그들이 어, 행했거든요. 고핫 자손들이. 그 고핫 자손들 중에서도 제사장 계통, 아론의 자손들이 그 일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민수기 삼 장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팔 장과 병행구절로 쓰여져 있는 역대하 오 장에 보면, 오 장에 보면 레위 사람 그리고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역대하 오 장 사 절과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라고 역대하 오 장에 이렇게 제사장들이 메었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메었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삼 절에서도 제사장들이 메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고핫 자손이라는 표현보다 레위 사람, 제사장이라는 단어를 더 부각시켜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도성이 있는 표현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궤를 매는 사람들은 고핫 자손이거든요. 그런데 제사장들이다, 레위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의도성을 갖고 지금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봉헌할 때에, 봉헌할 때에 그 봉헌의 예식 중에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일이 언약궤가 성전에 들어오는 일이거든요. 가장 중요하고 먼저 해야 될 일이 언약궤가 들어오는 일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일을 행함에 있어서 고핫 자손이라고 하기보다는 제사장, 레위 사람이라고 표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 지금 열왕기상에 표현된 게 아니라 이미 여호수아서에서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 요단강을 건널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워서 가거든요. 그 언약궤를 누가 맵니까? 제사장들이 매요. 여호수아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그러니까 요단을 건너야 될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저들에게 맞닥뜨려진 그 문제가 뭡니까? 요단을 건너는 일이거든요. 그 요단을 건너는 그 핵심적인 일을 함에 있어서 여호와의 언약궤가 건너져 가야 되는데 이때에도 고핫 자손이라고 표현하지 아니하고 제사장이라고 표현을 해요. 또 하나, 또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가나안을, 가나안 정복을 목전에 두고 있잖아요. 그 가나안 정복의 첫 번째 관문이 어딥니까? 여리고성이에요. 여리고성. 여리고성을 정복을 할 때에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누가 맸느냐? 바로 제사장들이 맸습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육 절에 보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라고 명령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역사적인 사건들을 나열을 할 때에 언약궤는 반드시 고핫 자손이 매지만 고핫 자손이라고 표현하지 아니하고 지금 제사장, 레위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민수기의 말씀과 상충된 말씀이 아니라 제사장, 고핫 자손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진행을 했다, 행진을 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하게 지금 솔로몬은 언약궤를 메고 여호와의 성전에 언약궤를 안치시키려고 한 것이죠. 이처럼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한 이후 가장 먼저 여호와의 언약궤, 즉 말씀을 성전으로 옮긴 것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건널 때도 또 여리고성을 정복을 할 때도 제사장이라고 표현된 사람들에 의해서 언약궤를 메고 나간 것처럼 오늘 성전에도 여호와의 언약궤를 안치시키려 할 때에 제사장들이 메고 성전으로 언약궤를 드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성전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성전은 있을 수 없고 오히려 하나의 건물에 불과합니다. 건물에 불과해요. 성전이 성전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 성전입니다. 우리 개인도 그렇고요. 이 건물도 그렇습니다. 교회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성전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곳, 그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만든 성전은 지혜와 총명, 재능을 구비한 히람에 의해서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하지 않고 외부, 내부, 그리고 성전에 있어야 할 물건들을 빠짐없이 만들었었죠. 히람은 그 문, 동, 철과 돌과 나무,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을, 배, 배로 일을 잘하는 사람, 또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한 사람, 기묘한 양식에 능한 사람이라고 표현되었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정말 잘 만들었어요. 어제 이야기한 것처럼 돌쩌귀까지도 다 금으로 만들 정도로 정말 신실하게 일을 잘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체로 성전의 영광이 아니에요. 꼼꼼하게 빼놓지 않고 만들었다고 해서 그것이 그 자체로 영광이 아니라고요. 진짜 영광은 뭡니까? 하나님의 언약궤, 말씀이 성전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된 거예요.
눈에 보이는 화려함, 아름다움, 뭐 치밀하게 잘 계획되고 만들어진 것 이 자체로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 말씀이 성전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십 절 제사장이 언약궤를 메고 성소에, 지성소에 갖다 놨죠. 언약궤를. 그리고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게 된 거예요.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가시적으로 드러내주는 영광스러운 그 구름이죠. 그 구름. 시내산, 그리고 출애굽 여정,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내 보이실 때 항상 구름으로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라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뭡니까? 구름이에요. 근데 구름이 언제 임했어요? 언약궤가 지성소 안에 들어올 때 하나님의 영광, 구름이 임하게 된 거죠. 그래서 성막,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그곳에 언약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 그 말씀의 다스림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는 거예요. 말씀이 없는 기도, 말씀이 없는 봉사, 말씀이 없는 어떠한 뭐 행동들, 이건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습니까? 나의 기도가, 나의 봉사와 나의 헌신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냐고요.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실질적인 성전의 완성은 언약궤를 성전, 성전에, 성전으로 옮긴 것으로 성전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선진들의 실수를 반면 교사 삼아야 한다. 다윗의 실수를 답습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전 세대들의 행했던 저들의 실수, 지금 저들의 그랬던 행태들 반면 교사 삼아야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믿음이다. 믿음은 내 신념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에요. 내 의지가 믿음이 아닙니다.
내 사상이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 믿음이에요. 근데 말씀을 듣지 않은데 어떻게 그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듣는 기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그곳이 성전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그곳이 성전. 아무리 외적으로 형태적으로 초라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예배가 있다 그러면 그곳은 성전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화려하고 아름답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그곳에 세상의 윤리나 또 좋은 글들의 내용만 읊어진다 그러면 그것은 성전이 아닙니다. 진짜 성전은, 그래서 우리 개개인도 우리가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성령의 전인 거예요. 꼭 그것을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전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더 겸손히 낮아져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성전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